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오 장 이 절에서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의 슬픔을 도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의 젊은 동역자고 또 예레미야가 예언을 하는 그 말을 글로 늘 기록을 해서 전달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대신해서 낭독하기도 하였던 그와 같은 아, 이 젊은 서기관이었던 바룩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런 말씀입니다. 아, 굉장히 개인적인 이런 예언을 하나님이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아, 그에게 하나님이 하신, 바룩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면, 너는 큰 일을 찾지 말아라. 어, 위대한 일을 하려고 시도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명하십니다. 아, 그 이유를 이렇게 살펴보면 그 당시에 이제 바룩이 예레미야와 함께 하나님의 일을 그 백성들에게 하셨는데, 그 당시에 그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매우 패역하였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 나라를 심판하려고 작정을 해서 먼 나라였던 바벨론 나라의 군대를 그 유대 나라에 자꾸만 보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일 절에 보면은 여호야김 넷째 해라고 되어 있으니까 벌써 이제 바벨론의 군대가 와서 이렇게 한번 침공을 해서 많은 사람을 빼앗아 갔을 때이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이 나중에 두 번에 걸쳐서 또 공격을 해서 결국 나라 전체를 망하게 되는데, 아, 그 포악한 바벨론 제국의 군대에 의해서 나라가 이렇게 흔들리고 백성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그런 일을 겪으면서 바룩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향해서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시는 이 괴로움을 겪으면서 뭔가 좀 큰 일을 했으면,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큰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어떤 하나님 이, 이 민족을 위한 뭔가 큰 일을 도모하고자 하는 불타는 야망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상황은 점점 안 좋아지고 어, 나라는 여러, 어, 힘들어지고 자기가 하는 일은 너무 적은 것 같고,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어, 마음의 큰 고통과 슬픔이 에, 마음을 차지하고 평안을 얻지 못하고 밤잠을 설치곤 했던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바룩에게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개인적인 예언을 하면서 이렇게 제지를 하지요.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아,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미 하나님이 나라를 향한, 그 유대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정해졌어요. 돌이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유대 민족과 모든 민족에게 재난을 내리기로 작정을 했거든요. 심판적 심판을 할 이유가 분명해서 그 일을 작정하고 실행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지요. 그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은 돌이킬 수가 없었어요. 그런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작정하신 섭리를 거스르는 어떤 개인적인 반감이라든지 또 개인적인 야망을 이루겠다고 하는 그런 행동 네가 하지 말아라. 아, 너는 예레미야의 돕는 자로서의 내 사명에 묵묵히 충성을 해라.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너는 내가 너의 생명을 마치 노략물을 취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이 너의 모든 생명을 내가 보존해 주겠다. 어떤 재난이 있더라도, 나라가 망하는 일이 있더라도 내가 네 생명은 내가 지켜주겠다. 이런 약속을 해 주신 거지요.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제 우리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이런 교훈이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작정하신 그 주권 아래 각 사람에게 섭리적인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은혜의 분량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사명, 삶의 불량적인 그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를 묵묵히 섬기고 주어진 직무에 충성을 해라. 이게 중요하다라는 가르침인 거죠. 때로는 우리가 뭔가 더 큰 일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심령의 마음도 있습니다. 더 큰 일을 이루어 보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하고자 하는데, 때로는 하나님의 정한 분량을 넘어서서 우리가 어떤 분수를 넘어서서 행하고자 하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분수를 넘는 어떤 주제넘은 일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충성을 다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평가하시고 우리의 상을 이렇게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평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상황과 은혜의 분량 안에서 얼마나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는가, 이걸 달아보시는 거죠. 그래서 달란트의 비유를 보면 주님께서 가르치신 바 그 비유인데, 아, 주님 주인으로부터 이제 각 종들이 분량을 좀 달리해서 아, 이 달란트를 맡습니다. 은 한 달란트, 아, 금 한 달란트, 금 한 달란트는 몹시 많은 그 이제 엄청난 그 양의 아, 그 재물이고, 은 한 달란트, 한 달란트 역시 굉장히 많은 그런 분량의 재물입니다. 그런데 이제 주인이 아, 그들에게 일을 맡기고 장사해서 이익을 남기라 하고는 떠나요. 어, 내가 다시 돌아와서 너희들이 행한 일로 이렇게 에, 예, 그 헤아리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다섯 달란트를 맡은 종은 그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또 열심히 장사해서 아, 어, 원래의 본전 외에 또 다섯 달란트를 아, 또 벌었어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마찬가지로 충성스럽게 열심히 장사하여 두 달란트 이익을 또 남겼습니다. 그러자 돌아와 가지고 그 두 사람을 향하여서 이렇게 똑같이 칭찬을 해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뭐 다섯 달란트를 남긴 종에게나 두 달란트 남긴 종에게나 똑같이 칭찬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섯 달란트 이익을 남긴 종이 두 달란트 이익을 남긴 사람보다 세 달란트나 더 많은 이익을 남겼지만은 평가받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것을 가지고 얼마나 충성하였느냐. 이걸 가지고 주인이 평가하기 때문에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똑같이 칭찬을 하였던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지금 많이 갖고 있고 얼마나 상대적으로 더 좋은 걸 갖고 있는가, 더 많은 더 좋은 은사를 받고 있는가 보다 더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받은 걸 가지고 주님 보시기에 얼마나 충성되게 이것을 사용했는가. 우리가 주님께 받은 것이 많건 적든 간에 그걸 가지고 얼마나 정죄하고 열심을 다해서 주님을 섬겼고 주의 뜻대로 헌신했는가, 이걸 늘 우리가 생각하고 그 일을 늘 우리가 마음에 두고 행동을 해야겠지요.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렸던 과부에 대한 칭찬도 그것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동일한 교훈이라 할 것입니다. 그 과부를, 과부는 참 지극히 적은 걸 하나님의 성전에 드려서 칭찬을 받았는데, 그 과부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런저런 일로 시련이 많았을 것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남편이 아마 일찍 죽었고 남은 자녀 홀로 기른다고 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그 자녀들도 이제 커서 출가를 해서 어 이렇게 살아가지만 살림이 빠듯했겠지요. 어 그래서 어머니를 돌보기에는 여러 가지로 버거웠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 과부는 가난하고 외롭고 집에 가보면 뭐 가구란 거의 없고 옷장에 달랑 몸을 가릴 두어 벌의 낡은 옷밖에 없었을 겁니다. 아, 부엌에 있는 쌀독에도 밀이나 보리가 거의 없이 밑바닥이 뭐 좀 깔린 정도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이제 안식일마다 회당에 가서 늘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늘 선하고 착하게 이웃들과 화친하며 살았지요. 예루살렘의 절기 때면 어떻게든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자 먼 길을 함께 동네 사람들, 이웃들, 친척들과 함께 떠나는데 그 먼 길이 아마 며칠을 걸리는 길일 수도 있거든요. 잠자리도 뭐 어떻게 잘 해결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새우잠을 자면서 예루살렘의 힘든 여정을 갔을 거예요. 먹을 것도 챙길 것도 없고 또 그래서 늘 배고픈 처지였을 것인데 그 주머니 깊은 곳에는 이제 하나님께 드릴 예물인 두 렙돈을 거의 간직을 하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성전에 그걸 쓰지 않고 드리려고 아끼고 다른 오는 오고 가는 여정에 늘 그 먹거리나 잠자리나 비용을 들이지 않으려고 애를 썼을 겁니다. 그 마침내 성전에 도착을 해서 여인의 뜰 혹은 이방인의 뜰에 있는 연보궤를 보자 정성스럽게 그 이제 동전을 드린 거지요. 다른 많은 부자들이 와서 이제 그 많은 동전을 드린 것과 달리 그 사이에 끼어서 초라하게 두 렙돈을 이렇게 드렸을 때 쟁그랑 쟁그랑 그 소리가 났을 거예요. 그것을 마침 이제 연보궤를 지켜보고 있었던 주님에게 눈에 띄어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곁에 있는 제자를 불러 모으고 하신 말씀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드렸거니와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양이 아니라 질을 더 귀하게 보시는 거죠. 우리 형편과 사정을 잘 아시는 주님이 우리의 형편과 사정, 주어진 은사와 축복과 그것의 분량을 다 아시기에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헌신, 가족과 또 이웃을 사랑하여 헌신하는 것을 보시고 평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자기 제자들에게 제자도를 가르치면서 이르시기를, 아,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 부자를 부러워하지 말고 많은 은사 받는 사람을 또 부러워하지 말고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가 받은 것을 감사히 여기고 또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허락하신 환경과 여건을 자족하게 여기면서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지혜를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 이웃을 섬기는 일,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분량 안에서 지극히 사랑하면서 섬기는 그 일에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큰 일을 찾으리, 찾지 말라. 충고했던 말을 기억하고 주어진 환경 속에서 원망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어떤 하나님을 잘 섬길 때에 하나님은 참 많이 드렸다. 참 많은 것을 네가 하나님께 더 헌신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했구나. 이렇게 칭찬을 할 것이 분명한 줄 믿습니다. 충성되면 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은 것을 받았지만 이 적은 것에 충성하고 가진 것이 거의 없지만 이걸 가지고 하나님을 이렇게 분량껏 사랑하여 섬긴다면 그것으로 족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맡겨진 것이 너무 하나님이 적다, 소소하다, 이걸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우리의 환경이나 여건이나 우리에게 주어진 직무나 이런 것들이 지극히 미천하고 작고 소소할지라도 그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또 답답한 환경을 주면서 왜 나는 이렇게 힘들게 살았는, 살게 하시느냐고 원망하지 말고 힘들고 가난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주님을 신실하게 섬겼던 그 과부와 같이 하여튼 최선 다하여서 하나님을 섬기고 할 수 있는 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과 이웃을, 가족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훗날 주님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구나. 그러므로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고 내가 또 천국에서도 다음 세상인 그리스도 왕국에서도 더 많은 것을 네게 맡기겠다라는 그런 칭찬을 우리가 받게 될 줄 믿습니다.